셋, 넷, 다섯, 여섯.
젖혀 이으면, 예, 밑으로 젖혀 이으면 살아있죠. 예, 근데 귀가 지금 사는 게 엄청 커요. 왜냐면 양쪽을 이쪽하고 이쪽하고 다 벌려놨기 때문에 이게 엄청 큽니다. 예. 아, 제가 저기 우리 황윤규 탁구TV님은 제가 한번 가서 봐야 되는데.
하나, 둘, 셋,
<laughs> 예. 제가 전라도 가가지고 한번 음식 한번 얻어먹으러 가야 되는데. <laughs> 탁구도 좀 배우고. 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자, 거기를 하나 센터링 날렸다. 요거는 하나 받아야 될 것 같은데. 어우, 예, 이쪽으로 받았습니다. 예, 지금 어떻게 받느냐 지금 좀 애매한 자리인데, 예, 이쪽으로 받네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예, 이쪽으로 받지 않고. 이쪽으로 받는 이것도 괜찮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왕싱하오하고 박정환 선수하고 인터넷 바둑 두면은 박정환 선수가 많이 이기죠. 예, 많이 이기는데 뭐 10판 두면은 10판 다 이기는 게 아니고 요즘은 한 10판 두면 한 7판 이겨요.
두 번 남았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예. 어우, 적당하게 들어갔어요. 많이 안 들어가고 적당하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이게 많이 들어간다고 좋은 게 아닙니다. 지금 여기서 백이 이쪽 받기도 좀 그렇긴 하죠. 아, 받았어. <laughs> 야, 내가 좀 받으면 좀 그렇다고 그랬더니 여길 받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그렇다고? 좀 받는 건 좀 아닌 거 아니냐?
마지막입니다.
아니, 큰가? <laughs> 아니, 별로 안 커 보이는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어우, 지금 날일자 도는데 요거 적당하게 여기 견제하면서, 예, 여기를 좀 넓히는 거거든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예, 요쪽을 좀 넓히겠다는 얘기입니다. 은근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날일자다. 아니, 뭐 이건 날일자 씌우겠죠. 예, 무조건. 예, 이건 놓칠 수 없는 자리 아니에요? 어우, 이쪽을 먼저 들어갔어. 이거 이으면은, 아, 이으면 여기 두려고 그랬더니, 예, 요거 선수 안 당하려고 나와서 끊겠다는 얘기입니다. 어우. 왕싱하오도 그냥은 못 받아주겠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예. 세게 두네요. 이으면은 단수 쳐가지고 지금 이쪽으로 오히려 공략할 것 같아요. 여길 들어?
하나, 둘, 셋, 넷, 다섯.
뚫어버리나? 야, 이걸 여길 두네? 자, 밀고. 받으면 뚫겠다는 얘기입니다.
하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응? 이건 나가면. 예, 이거는 여기 아달스 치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이거 아달스 치고 나갈 때 같이 따라 나가면은 여기 두 점은 그냥, 이건 그냥 죽는 거냐, 여기는? 예, 밀었어요. 그러면, 야, 근데 그냥 뭐 완전히 둘이 다 그냥 뭐 여기서, 오, 그냥 뭐 막기만 해봐라. 막으면 이거 나와서 끊겠다는 얘기네?
와, 이거 뭐, 예, 끊겠다는 얘기입니다, 완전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마지막입니다.
지금 아작을 내겠다는 얘기인데, 예, 용서를 안 해주겠다는 얘기잖아요, 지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용서 없다는 얘기예요, 완전히. 젖혔다. 그건 끊으면
하나,
돌려치기 해봐야 소용없고, 예, 그거는 빈삼각 나가도 아무것도 아니잖아. 예, 단수치고. 예, 늘면은 지금 여기 있겠다는 얘긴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예, 꽉 이어? 아, 호구 쳐도 되지. 붙이면 여기 늘어도, 잠깐만, 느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이걸 밀어버리나? 여기 밀어도 되고. 아니, 근데 뭔가 백이 이쪽하고 이쪽하고 양쪽 다 걸려가지고 좀 대책이 없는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예, 있고요. 아니, 여기가 지금 모양이 이거 도는데 이건 날일자 여기 나가면 자세가 일단 딱 좋고요. 아예 밀었어요, 그냥. 예, 밀어버리고. 이걸 여기 들여다보고 이거 두면 어떡할 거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자, 이걸 뒀다? 이거 찌르고 이거 끊어버려도 되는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이으면 여기 뚫고. 이상해, 지금. 왕싱하오가 뭔가 걸렸어. 지금 여기 두면 이거 뚫어버리면 어떡할 거야? 아, 이건 너무 관통당한 게 너무 지금 아프게 관통당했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예, 이게 지금 몇 집입니까, 이거? 이거 있죠, 여기? 예, 여기 뒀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그러니까 이쪽 백은 이쪽을 먹고 흑은 이쪽을 먹고 이렇게 되는 건데 여기보단 이쪽이 훨씬 더 커 보이죠?
하나, 둘,
늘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뭐 이건 늘고 여기 젖히고 이쪽이 근데 백이 거의 집이 안 되니까. 예, 늘었죠. 아니 여기 지금 젖혀도 되는 거 아니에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그쵸? 예, 젖히고 이거 늘어야 되는데 그때 여기 막으면, 예, 요거 둘 때 이거 막아버리면은, 아, 막아도 되고 이거 호구 쳐도 되고 여기 집만 없애면 되는 거 아니에요 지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예, 붙였다. 그러니까 여기를 지금 라인을 요렇게 그어서 이렇게만 집 만들면 여기는 집 백날 나와야 소용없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이쪽이 워낙 커가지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나왔어요. 어우, 찔렀습니다. 그러면 아예 막아버리겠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예, 이거 막겠죠, 여기. 막으면은 이게 지금 집이 몇 집이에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70집 나는 거 아니에요? 아, 이었어. 이거 있는 거는 선수로 해결하겠다는 얘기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쪽 받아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여기 받든지. 여기나 여기 받든지 지금 받아야 된다는 얘기예요. 이었다.
하나,
하나 끊어두고. 예, 요거는 선수로 여기를 처리하려고 그러는 거네. 이거 두면 이거 끊어가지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예. 선수로 해결하겠다는 얘기죠. 이 끊으면 근데 나가면은 선수로 해결되나? 여길 또 붙여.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여기는 요 정도로 이제 봉사가 된 걸로 치고, 이 붙인 거는 여기를 다 지우겠다는 얘기죠. 뛰었다. 있는 게 일단 절대 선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예, 있는 건 절대 선수입니다. 어우, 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걸 밀고 나와? 아, 여기 끊는 게 있다는 거네? 이걸 여기 지키려고 둔 게 아니네, 이게? 이거 민단 얘기네? 여기 끊는 게 있어가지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진짜. 이거 대박이다. 여기 밀고 나온 건 진짜 대박입니다. 이거 끊는다? 이거 따내면 여기 이어가지고 지금 걸렸다. 이거 먹여치면 걸렸다는 얘기죠? 여기 이어가지고. 이거 이으면 이거 다 죽었다는 얘기예요. 이거 먹여치는 것 때문에.
하나,
우와, 그러네. 야, 이거 뚫어버리면 걸렸네.
하나, 둘, 셋, 넷.
여기 먹여치면은 지금 걸렸습니다. 이거 그렇죠. 이거 두고. 아, 꼼짝죠. 이거 외통이에요. 먹여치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완전 외통이에요. 먹여치는 순간에 끝나버렸네, 바둑이. 이야, 한 방에 끝났습니다, 바둑이. 어우, 지금부터는 제가 둬도 이기죠. 예. 이거 지금 여기 막을 수가 없잖아요. 먹여치는 것 때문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그럼 이거 또 나가면 또 받아야 되고, 나가는 거 또 받아야 되고, 여기 다 죽었네, 이쪽에. 이야, 신민준 한 방에 끝냈네. 이거 막아도 되네요. 끊을 수가 없는 것 같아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끊으면 여기 두면은, 이거 단수 치고 여기 둘 때 이거 두면은 이거 다 죽었어요. 야, 완전히 아웃이네.
하나, 둘,
오, 끝났어요, 끝났어요, 끝났어요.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아, 이었다. 여기 지금 받아야 되는데, 이거 받을 때 여기 이으면은 이거 다 죽었습니다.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여기 다 죽었습니다, 요게. 요게 지금 안 돼요. 요 한 점을 잡을 수가 없으니까. 그쵸? 예, 잡을 수가 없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지금 여기는 뭐야 이건? 이런 거 늘어버리면은 여기는 왜 이렇게 생뚱맞은 수냐 갑자기? 예, 늘어버리면, 아니 요게 죽으면 이 엑기스가 죽으면 안 되는 거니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예, 이거 엑기스가 죽으면 안 되잖아. 자, 이거 뒀다.
하나,
수를 내린 수상전을 하겠다는 얘기네 이쪽이랑. 예, 지금 받아두면은 여기 막을 때 여기랑 여기랑 수상전인데 수상전이 딱 봐도 지금 백이 안 돼 보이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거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올라서도 됩니다. 올라서도. 아, 그냥 석점 잡네요. 이을 수가 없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으면 끼워가지고 다 죽습니다. 촉촉수로. 이거 석점 잡으면 이겼다는 얘기예요. 와, 중앙을 갖다가 아예 걷어를 냈네. 여기 아까 전에 여기 끊어놓을 때만 하더라도 이쪽 집을 지키려고 끊은 건 줄 알았더니 그게 아니고 중앙 쪽으로 아예 박살내는 게 있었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야, 신민준 진짜 기가 막히게 두네, 이 바둑은. 예, 지금 여기 단수 친 거는 끼우는 수를 방지하자고 둔 건데 수가 너무 없어요, 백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예, 백이 수가 너무 없어서 안 돼요, 이건. 그렇죠. 이것도 지금 선수죠. 받아야 되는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이것도 나중에 찝는 것도 선수고. 그리고 아, 지금 다 죽었다는 얘기입니다. 예. 아니, 몇 발짝 못 간다는 얘기. <laughs> 그건 치받으면 그만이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치받으면? 네, 치받으면 여기 이어야 되잖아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거 이으면 여기 쌍립도 여기 다 선수해버려요. 이거 아낄 필요도 없어요, 이거. 여기를, 아, 지금 살겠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이게 지금 되나요? 받아야 되면 받을 때 있겠다? 안에서 살겠다는 얘기입니다. 아, 이거 지금 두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여기가 급소인데? 집 모양이 없는데 이거 두니까? 받았다? 그러면 여기 지금 끊으면 안 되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끊으면 끝난 거 아닙니까 혹시? 끊으면 끝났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나오면은 막은 다음에 끊을 때 여기 먹여치면은 지금 촉촉수 아니에요? 이거 먼저 끊는 수가 있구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그러네. 이 수가 있네. 이거 두면은 여기 받을 때 나와서 끊으면 빅이 되나요? 예, 지금 흑도 여기 있고, 예, 여기 받을 때 요거 한 점 잡고, 요거 지금 버리고 둬도 이겼죠?
하나,
여기가 다 부서졌으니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어우, 근데 살긴 살았네, 백이. 예, 오히려 살면서 지금 이쪽을 잡았는데 안 돼요, 집으로. 게임이 안 돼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그리고 지금 안 받으면 또 여기 사활이 지금 또 여기가 지금 대책이 없는 것 같아, 뭔가.
아, 그건 하나, 갑자기 이걸,
하나, 둘, 셋, 넷,
이거 시간 연장책이라고 봐야 되겠습니다. 이거 지금 무슨 의미가 있는 건 아니에요, 전혀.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이 구자. 자, 지금 원래 여기 받아야 되는데 사활은 안 받고서 여기 뒀다는 얘기는 이거 버티겠다는 얘기죠.
하나, 둘, 셋, 넷.
지금 여기를 패로. 예, 지금 이거 패로 버티겠다는 얘기입니다. 선수를 잡는 게 중요하다 이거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여기 받으면 선수 잡고 여기 있겠다는 얘기죠. 예, 지금 일단 패로 임시방편으로 버티겠다는 얘기예요. 자, 받으면 여기 안 받겠다는 얘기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원래 받아야 되는데 그냥 패로 버티겠다는 얘기예요. 그렇죠. 이거 뭐야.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체로 못 살았네. 끼우는 수가 묘수다. 이거 나가면? 이거 묘수야, 끼우는 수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끼우니까 이거 못 살아있네, 자체로. 그럼 이 패가 지금 메인 패가 되네요. 여기가 지금 결정적인 패가 되는 건데요. 이게 지금 선수입니다. 이게 절대 선수기 때문에 여기를, 이거 안 받으면 여기 이으면 이게 전체가 다 죽어요, 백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그러니까 이쪽을 받아야 되는데 여기 끊어버리면 걸렸네. 끊으면 다 죽었죠. 이쪽도, 예, 이거 두고 여기 받을 때 여기 끊으면 여기 이제 패 들어가야 돼요, 무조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자, 이으면 나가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뭐 자체 수가 너무 없잖아. 그냥 늘어도 되나? 이거 나가도 되죠? 예. 아니, 수가 너무 없어요, 지금 백이.
하나,
이게 다 죽었어요. 끼우는 수가 완전 묘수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예, 바둑을 한 판에 이렇게 묘수를 많이 보여주기가 어려운데, 정말 이 바둑은 대단합니다, 지금. 아, 이거 쳤다. 아, 그렇지. 이거 두면 이거 양단수가 되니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이것도 좋은 수예요. 이거 막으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수상전이, 여기 막으면 지금 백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백이 죽었는데? 이거 막으면? 예, 이거 죽었습니다, 백이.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여기랑 수상전은 안 되고요. 여기랑 해야 돼요. 근데 여기는 패잖아요? 예, 지금 입구자도 해야 되는데, 근데 이거는 패가 오궁도 패라서 늘어진 패입니다, 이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먹여치면 늘어졌죠. 따내면은 이게 몇 수야? 아, 얘 이겼어요. 얘, 이거 패가 아니에요. 따내면 여기 뒤로 막아가지고 패가 아니에요. 지금 백이 수가 없어가지고 안 돼요. 와, 신민준 정말 멋지게 이번 판 승리하는데, 어우, 정말 멋지게 승리했습니다. 아, 정말 이런 바둑을 우리가 볼 수 있다는 게 너무 행복한데, 정말 대단한 바둑을 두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여기서 마칠게요. 감사합니다.